오늘 택환이는 대한민국 대표로서 중국을 이기겠습니다. 화이팅! 상훈이 형님 어서오시고요. 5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자, 경기 시작할게요. 추천 좀 부탁드리고요. 추천 감사합니다. 아! 밀렸어, 몸싸. 가자! 오케이! 쫄라 먼저 가. 저 새끼 잘못 떨어졌다, 지금. 와, 인코스가 빠르긴 빠르다, 확실히. 인코스가 빠르긴 빠르네. 끌기에도. 오케이. 실수했다, 쟤. 1등 유지할게.
That's true.
Good, good, good. 그대로 유지. Nice shot! 1, 2, 3등 good. 솔라이 먼저 가. 크게 돈다. 크게 돈다. 먼저 가. 엘로이 올라오고. 엘로이도 먼저 붙어. 아웃코스 탄다. 자, 아웃코스 탄다, 이제. 아웃코스. 엘로이 먼저 가. 자. 3, 2, 1. 폭탄. 날렸다. 오케이. 막았다. 한 명 막았고. 자, 한 명 가는데 저 새끼도 올라갈게. 내가 막아서. 엘로이랑 솔라 1, 2등 유지. 엘로이랑 솔라 1, 2등 유지. 저 새끼 막았고. 병신짓 됐고. 거리 차이 좀 있다. 자, 역전해줄게. 오케이, 한 명 다이. 한 명 다이. 자, 압박하고 있다. 4등. 아, 3등. 3등도 역전할게. 잘하면 퍼펙트 할 수도 있겠다, 이거. 3등 하면 압박 해볼게. 자, 압박 들어간다. 3, 2, 1. 압박. 성공. 실수 안 하나? 나와, 이 새끼야! 3, 2, 1. 1, 2, 3등. 마무리. 됐나요? 맞나요? 좋아요. 생기 살아있는 최고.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4대1입니다. 10선 경기고요. 화이팅. 채팅창 태그 드리겠습니다. 경기할게요.
아,
자, 집중 화이팅.
쏘리. <laughs> 밀렸어.
아, 나도 밀렸다.
아,
아, 부사가 없어. 자, 이건 지금 출발 안 좋다.
아!
어,
아, 사고. 아, 존나 막네, 이 새끼. 자꾸 달리면서.
음, 진짜 더럽게 아프네, 진짜.
엘로이 어떻게 되는데? 거리. 이번 판 좀 힘드네. 아, 1, 2등이네. 초반에 사고 너무 셌다. 초반 사고가 좀 셌네. 4대2고요.
계속 막히니까 못 올라가.
그러니까 막히는, 이게 몸싸움이 중요해요, 굉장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들. 초반에 몸싸움 좀 많이 해가지고, 예.